네. 그치. 아, 이거 뭐다. 아하, 했어. 아, 아직 다리 떨어질려면 멀었네. 꼭두 새벽부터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안녕하십니까, 가온입니다. 아, 제가 오늘 찾은 곳은 대호만 출포리권입니다. 어, 최근 출포리권에서 어, 좀 좋은 씨알의 붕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아침 일찍부터 어, 찾았는데, 어휴, 많은 분들이 지금 얼음판에 지금 계속 들어오고 계세요. 빙질은 한 칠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얼음낚시를 즐기기에는 음, 아직까지는 어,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맨바닥권에서 좀 붕어가 나온다고 해요. 갈대 쪽이나 부두 쪽에 붙으면 블루길 이런 씨알이 좀 성야가 굉장히 심하고 이 맨바닥권에서 좀 좋은 녀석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좀 가운데 맨바닥권에 자리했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좋은 씨알의 붕어를 낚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섯 대 정도 대편성을 끝내놨습니다. 삼이삼육, 삼이 세대, 삼육 세대 해서 지그재그로 하고, 저희도 우아하고 커피 한 잔 줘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지금 이제 작전을 구상 중입니다. 대를 더 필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입질이 없으면 다른 곳으로 좀 이동을 할지 이렇게 지금 작전을 어, 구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입질이, 입질 시간대가 아홉 시 넘어서 열 시 요럴 때 좀 입질이 들어온다고 해요.
음, 제가 지금 자리한 이 포인트는 수심이 한 미터 이십 권 정도 됩니다. 바닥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 뻘바닥. 제가 이곳은 보트를 어, 타, 많이 탔던 곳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지형을 알고 있는데, 올해는 어, 수초 안보다는 이런 맨바닥권에서 지금 붕어가 어, 자주 출몰을 한다고 합니다. 워낙 저 수초 안쪽에는 블루길이 많아요. 블루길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붕어들이 먹이를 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미끼만 내려가면 바로바로 블루길이 달려들어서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맨바닥권 수초에서 떨어져 있는 이곳에서 조용히 앉아서 회유하는 붕어를 아마 어, 이렇게 낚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이 출포리를 찾았으니까 내심 굉장히 큰 기대가 돼요. 나오면 또 씨알도 굉장히 좋다고 해서 내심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잔 하고요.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구름 잔뜩 끼고 눈 내립니다. 눈. <laughs> 참. 아, 갑자기 이렇게 좀 조건이 악조건으로 좀 변하고 있어요. 붕어도 안 나옵니다. 뭐 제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들 앞에서 붕어 낚는 걸 보지를 못하겠어요. 맨바닥권 입질이 없어서 수초 있는 부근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이 맨바닥권에서는 붕어가 회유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좀 안 좋다 보니까 고기들이 회유를 안 하고 어디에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수초 있는 부근에 가서 구멍을 뚫고 오후 낚시를 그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아무래도 수초 쪽이 나을 것 같아요. 음.
오전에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하다가 입질을 못 받고 어, 얕은 부들밭 앞, 앞으로 들어왔습니다. 부들밭 앞쪽에는 얼음이 매우 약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언저리 부근에다 얼음을 구멍을 뚫고 채비를 내렸는데 어, 지금 함께 온 조우분들을 맨바닥하고 지금 이 부들밭하고 이렇게 반반씩 나눠서 낚시를 하는데 부들밭 쪽이가 더 조황이 좋습니다. 월척급들 붕어도 좀 나오고 물론 블루길도 섞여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야, 이거 어이구야.
순간 긴장했네, 루길이 아저씨. 아,
이거 어이구야. 블루길 지금 미끼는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같이 해서 보쌈 형태로 해서 지금 집어넣고 있어요. 블루길이 계속 덤비니까 글루텐으로 집어를 좀 해놓은 다음에 계속 블루길이 덤비면은 글루텐만 가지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 지금 두 시가 넘었고요. 수초 바짝 붙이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뜨려서 한 이십 미터가량 부들밭에서 떨어뜨려서 라인에 자리한 어, 조우분들은 손맛을 봤어요. 그래서 저도 바짝에 안으로 좀 들어갔던 부분을 바깥으로 좀 뺐습니다. 수심 차이는 별로 없는데 이상하게 안쪽에는 고기들이 회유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떨어뜨린 자리에서 자리를 다시 했고요. 어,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질 않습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분다고 그랬었는데 바람이 좀 많이 불질 않아요. 그래서 오후 늦게까지도 낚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질이 왔어요. 보통 입질이 올렸다가 얼음 밑으로 가져가는 어, 그런 본신의 붕어가 달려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뭐 블루길하고 같은 그런 입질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올리는 입질보다는 얼음 밑으로 가져가는 입질에 붕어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니까 놓치지 않고 챔질을 해보겠습니다.
없어. <laughs> 에헤이. 블루길. 어이구, 블루길도 크다. 야, 그래도 이쪽으로 옮기고 나서 하하, 네. 블루길 엄청 큽니다. 이 정도면. 야, 야, 아휴, 블루길, 블루길. 지를 그냥 물속으로 가져가서 보지를 못했어요. 아, 아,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구나. 불기는 올라옵니다. 그렇지. 아, 이거 붕어다. 올라옵니다. 그렇지. 아, 이거 붕어다. 으쌰. 아하. 아.
정말. 야, 찌 기가 막히게 올라옵니다. 아, 자, 아하, 첫수.
어, 나왔어. 가온이 형 나왔어.
자,
아, 이야, 가온이 형 드디어 나왔어.
아,
가온이 형 잡았어요. 가온이 형 잡았어요.
<laughs> 야, 아주 찌 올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아, 오후로 접어들면서 자리를 두 번째 옮기고 낚은 첫수 끝내줍니다.
형은 잘 지켰어요.
야, 첫수 첫수. <laughs> 얼음길 만들어 줘야겠지.
얘 나오나 보다.
그렇지, 으쌰, 그렇지, 으쌰. 받아먹는다, 받아먹어 이건. <laughs> 아, 근데 왜 이쪽은 무화거보다 씨알이 잘지?
왔어. 만석이 형 뭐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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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건 부르기인가 보다. 이건 부르길이야. 붕어는 아무리 부르기를 덤벼도 입질이 틀려. 아하, 두 수째.
어. 아니, 라면을 끓여놓고 도시락 그냥 가버려. 아, 예, 저는 아까 제가 많이 먹었잖아요.
자,
이쁘다.
아, 두 수째. 가라.
이 거들 때 한 마리가 딱 올라오면 얼마나 좋을까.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이, 톡톡 튀는 게 블루길 같아.
땡초인데 완전. 응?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려봐.
얘네 간드러지게 막 올라와.
올려봐. 올려, 올려, 올려. 간다, 간다. 이 블루길이네. 에이씨.
아이고.
<laughs> 블루길이야, 블루길.
이게.
아, 바람 많이 붑니다. 한 마리 더 잡고 철수를 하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다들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지금 다들 다 철수를 하시고 없고 얼음판이 세 명 딱 남았습니다. 저까지. 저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물낚시가 시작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라옵니다. 그렇지. 아, 이거 붕어다. 그렇지. 으쌰. 그렇지. 으쌰. 받아먹다 받아먹어 이거. 네 마리. 깨끗하네.